네, 어, 선거 공작 사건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이 년 선거에서 김대업의 병풍 조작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한 기양건설 조작 사건이 있었습니다. 두 사건 모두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인 당시 민주당 계열의 달콤한 승리의 과실을 안겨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측은 그러한 달콤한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천십칠 년 선거 때는 드루킹, 또한 드디어 지난해 선거 때 우리 희대의 선거 조작 사건인 이 김만배와 신학림의 가짜 조작 인터뷰 사건이 발생됐습니다. 이 사건의 수혜자가 누구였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밝혀야 합니다. 희대의 대선 조작극이 다행스럽게 실패로 끝났습니다만 이것을 실패라 해서 그냥 덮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대장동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이 화천대유 대주인 김만배가 지난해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의 범죄 혐의를 윤석열 후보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 윤석열 후보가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수사할 때 대장동 대출 브로커 조우형을 만나 사건을 무마했다는 취지의 허위 인터뷰를 조작한 진술과 정황이 확보됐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커피 사건의 당사자인 천화동인 육 호 실소유주 조우형에게 이재명을 끌어대면 안 되니까 인터뷰 요청이 오면 너도 그런 취지로 이야기해라. 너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된다. 그리고 나중에 사실이 아니었다고 하면 되니 걱정하지 말라는 등 거짓 진술을 회유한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내가 아주 엉뚱한 방향으로 사건을 끌고 갈 테니 너는 그냥 모른 척해라 하면서 이미 선거전이 본격화되기 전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인터뷰를 해놓고 선거 투표일 삼 일 전에야 기습적으로 폭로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의 표심을 강탈해 갔습니다. 아주 파렴치하고 반민주주의적인 범죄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주의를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민주주의에 기대해서 그들의 권리를 주장할 가치조차 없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언론에 사십여 년간 몸담으면서 언노련 위원장까지 역임한 신학림은 허위 사실을 보도하는 대가로 김만배와 인터뷰 직후 일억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을 받아 챙긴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책 세 권의 가격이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라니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입니다. 언론사 경영만 사십 년에 가까운 신 위원장이 언론인으로서의 윤리의식과 소명을 잊은 것도 개탄스럽지만 이십일 년 구월 김만배와의 인터뷰 후 녹음 파일을 육 개월 동안 가지고 있다가 대선 사흘 전에 이를 퍼뜨린 것은 대선을 뒤집기 위한 정언유착의 의심을 넘어 의도적인 대선 개입이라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김만배가 왜 신학림에게 거액을 지불하면서까지 이러한 이 조작을 시도하게 됐는지 뒤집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유동규의 말에 의하면은 김만배와 이재명은 한 몸이라고 합니다. 또한 정황이 그들이 한 몸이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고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당시 허위 인터뷰 내용이 공개되자마자 민주당은 윤석열 후보를 향해 적반하장이니 후한무치니 대장동의 몸통은 윤석열이니라며 총공격을 퍼부었고, 이에 발맞추기라도 하듯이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비롯해서 제이티비씨까지 주요 방송사들은 사실관계 확인도 없이 그대로 보도했습니다. 더 나아가 이재명 후보는 정책과 비전으로 승부해야 할 티비 토론에서마저 윤석열 후보에게 조우영에게 커피를 왜 타줬냐며 가짜 뉴스를 선거운동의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이것은 이 범죄자와 한통속이 된 후보, 또한 특정 정파와 한통속이 된 언론사 관계자들의 이 협잡에 의한 이 민심 왜곡의 시도였습니다. 가짜 공작에, 가짜 정치 공작에 가담하여 가짜 뉴스를 살포한 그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을 것입니다. 관계사들은 왜 당시에 그런 방송을 하게 됐는지, 누구의 주도하에 하였는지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지금 입장으로 보도 경위를 밝히고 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어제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재명 대표의 핵심 측근인 이동, 유동규는 이 김만배와 이재명이 공동운명체라고 하면서 김만배는, 김만배가 이재명 대표의 지시나 의중 없이 과연 신학림에게 일억 육천만 원의 돈을 전달할 수 있었겠냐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만약 이재명 대표가 정언 유착의 몸통이자 대선 조작극의 주연이라면은 대선 당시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이재명 대표의 뻔뻔함과 파렴치함에 국민들은 아연실색할 지경입니다. 민주주의 파괴를 막겠다며 방탄단식을 이어가는 이재명 대표는 국민의 뜻을 거스르는 정, 공작 정치야말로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독버섯임을 명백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김대업의 병풍 공작, 드루킹 일당의 여론 조작, 김만배의 대장동 인터뷰 조작까지 그 중심과 배후엔 항상 민주당이 함께 있었습니다. 또한 그 달콤한 과실도 민주당이 가지고 갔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앞장서서 가짜뉴스를 살포하고 선거 결과 뒤집기를 유도하는 행태들은 정당한 선거운동 행위를 넘어설 뿐 아니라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든 반민주적 범죄자 국민주권 파괴 행위입니다. 이제 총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뜻을 훼손하는, 왜곡시키는 공작 정치가 더 이상 활개치지 못하도록 몸통은 물론 그 뿌리까지 완전히 뽑아내야 할 것입니다. 검찰은 사안의 중대성을 엄중히 받아들이고 명명백백하게 진실을 밝혀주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